제가 지금 어디 가냐면 케이에프씨를 갑니다. 케이에프씨에 치자라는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먹으러 갑니다. 저기 자세히 보면은 치자 이 점 영이라고 써있어요. 짜라란, 치자 이 점 영 갑니다. 받았습니다. 치자. 이제 먹방을 하러 갑니다. 룰루랄라 케이에프씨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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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도착 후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일단 비닐 장갑이 있네. 그리고 휴지가 몇 장. 치자 치자 이 점 영. 자, 열어봅니다. 짜라란.
오.
오, 피자처럼 진짜로 이거 이거 있어 이거.
음.
피자 꼭다리 뭐라 그러냐? <laughs> 한국 사람들 모르는 이름 모르는.
지지대.
이쪽 것도 한번 볼까요? 어, 역시 남의 떡이 더 커 보여.
매운.
음, 이게 더 커 보이네. 우리는 일단 먹어봅니다. 자, 장갑을 끼고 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요 꼭지를 떼고 진짜 피자처럼 이렇게. 냄새가 마라탕 냄새, 마라탕 냄새.
어, 마라탕 아니면 버거 냄새.
음, 음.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 보이나? 먹어보겠습니다.
올리브가 아니고 이 까만 게 버섯이네.
이 소스는 약간 고추, 고추랑 고춧가루랑 마요네즈 섞인 느낌.
순에 먹이, 목이버섯에
뭐야, 죽순 들어가면 그거 같아. 그, 아니, 아니, 아니 그, 로스트.
버거. 기괴하다. 진짜 신기하다.
음.
치킨이랑 죽순 그리고 목이버섯.
내 생각에 이 소스에 그 겨자도 들어가 있을 것 같아. 허니 머스터드 냄새 나지 않아?
이게 얼마라고?
삼십오 위안 두 개.
두 개에 삼십오 원?
아, 십칠.
한 개에는 그럼 십칠 원?
음.
한국에서 이렇게 삼천 원에 팔면 굉장히 싸지.
싼, 음.
치자인데 치즈가 없어. 치즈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치즈인가 설마? 정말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먹자, 나중에. 집에 가서 먹자. 아직 조금 남았다. 이따가 먹어야지.